나라현은 그 나라현은 제가 왜 갔냐면은 사실 나라현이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백제 고도의 정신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도시예요. 이 나라현 지사네요. 어, 지사하고 만나서 이 지사하고 나라현의 뜻있는 문학의 인사들이 우리 공주에서 열리는 그 가을에 열리잖아요. 대백제전 열릴 때 참여를 대거합니다. 그래서 옛날 고대 역사에 있어서 우리의 뿌리다라는 인식을 저분들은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대백제전이라고 옛날에 백제문화제라고 했는데 대백제전이, 대백제전이라는 말을 이천육 년도부터 사용을 해서 어, 좀 열리고 있습니다. 그 대백제전이라는 말 자체를 명칭을 사실 제가 만든 거거든요. 제가 충남부지사 할 때 그런 인연도 있고 하다 보니 이분들하고 같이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해마다 대백제전 할 때마다 한국에 오시고 그 작년에 만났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나라현에 가서 그분들하고 같이 고맙다는 감사, 감사도 인사도 하고 그리고 우리 백제 고도라고 하는 아스카문화, 그 아스카무라라고 있어요. 그 조그만 촌인데 우리 부여하고 아주 흡사하게 생겼더라고요. 저도 처음, 처음 가봤습니다만 어, 그 현의 현민들 그리고 그 무라 그 촌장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고 이 뒤에 보이는 게 고인돌이에요. 그러니까 아스카 무라라고 하는 아스카 촌이라고 하는 곳에 굉장한 말하자면 어, 귀족 내지는 뭐 뭐라 뭐쯤 될까요? 그 귀족들의 무덤이라고 하는 건데 이 안이 이렇게 엄청나게 생겼더라고요. 근데 저분들 설명으로는 이 정도 고인돌은 그 당시 고대 일본인들 기술로서는 만들 수 없다. 그렇기 때문에 백제인들이 만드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다고 그러면서 그리고 저, 저 앞에 있는 분들은 그 지역 기자들이 저하고 인터뷰하는 모습이고 저 옆에 오른쪽에 있는 분이 그 아스카 무라, 아스카 촌의 촌장입니다. 그래서 요, 이러저런 얘기를 하면서 고대 문화, 백제와 일본과의 문화에 관한 뿌리에 관한 아주 유익하고 재미난 얘기를 많이 서로 교환할 수 있었습니다. 또 그 다음에는 아 여기 아스카무라라고 하는 데를 유네스코 문화 유적지로 지금 등록을 하려고 일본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게 따지고 보면은 일본의 아스카 문화지만 고대로 건너가면 그게 백제 문화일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. 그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지만 어, 일본의 고분을 아직도 발굴을 안 하고 개방을 안 하는 곳이 더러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짐작하시다시피 그 고분을 발굴하다 보면 백제 왕이나 그런 유물이 많이 나오지 않겠는가라는 추측을 불러일으키는 그 고분들이 있는데 바로 그 고분이 여기에 있는 것들이에요. 그러다 보면 이 유네스코 문화유적으로 유산으로 등록이 된다고 할 때 그건 같이 노력할 만한 일이다. 그래서 저도 적극적으로 같이 지원을 하겠다 그랬더니 대단히 예, 좋아하더라고요. 그 다음은, 그 다음은 어딘가요? 그 다음은 베트남으로 넘어갔죠.